김부식이 천백사십오 년에 편찬한 삼국사기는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정사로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의 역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소중한 자료입니다. 하지만 이 위대한 역사서가 오늘날까지도 논란이 되는 이유는 그 기록 방식과 시각 때문입니다. 우선, 김부식은 유교적 가치관을 바탕으로 역사를 기술한 고려시대의 문신이었습니다. 그는 신라 출신 가문이며 당시 고려의 정치적 안정과 문물 중심 국가로서의 신라를 높이 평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삼국사기는 신라 중심적 서술을 띠게 되었고, 고구려와 백제에 대한 서술은 상대적으로 축소되거나 소홀히 다뤄졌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둘째, 삼국사기는 전쟁과 왕조 계보를 중심으로 한 기전체 형식을 채택했지만 민간 신앙이나 전설, 신화와 같은 문화적 요소는 철저히 배제되었습니다. 이는 단군 신화나 고조선의 역사 등 고대사의 중요한 부분들이 제외되거나 축소되어 민족의 뿌리에 대한 기록이 결핍되었다는 아쉬움을 남깁니다. 특히 단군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점은 이후 삼국유사와의 큰 차이를 보이며 논쟁의 중심이 됩니다. 셋째, 정치적인 의도도 논란의 요인입니다. 김부식은 당시 고려 인종의 신임을 받아 삼국사기를 편찬했으며 반란이나 불안정한 세력을 억누르기 위한 이념적 도구로서 역사서를 활용한 흔적이 보입니다. 권력의 시각에서 유교적 이상 국가를 정당화하는 수단이 아니었냐는 비판도 제기됩니다. 결국 삼국사기는 방대한 역사 자료임과 동시에 당대 권력과 이념의 거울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역사서가 단순한 사실의 나열이 아닌 시대정신의 산물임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삼국사기를 읽을 때 그 이면에 담긴 역사인식과 정치적 맥락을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